자, 이 중에서요, 저는 성실도 하고 공감도 잘하고요, 청렴하고 다 잘합니다. 이렇게 다 가져가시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겁니다. 이 중에서 음, 한 두 가지 정도를 골라보세요. 물론 모든 걸 다 갖추었을지라도 이런 많은 것들을 짧은 면접 시간에 다 어필하기엔 좀 힘듭니다. 가장 관련이 있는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, 자, 두 개의 장점을 한번 골라보시고요. 각 장점에 따른 구체적인 에피소드를 두 개씩 준비하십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저는 저의 장점을 공정과 뭐 공감으로 골랐어요. 그러면 공정과 관련된 나의 에피소드 두 개, 공감과 관련된 과거 에피소드 두 개, 이렇게 총 네 개를 만드시는 거죠. 그런데 만드실 때요, 조직 생활과 타인과의 관계에 관련된 것을 활용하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. 제가 성실해요, 그죠? 근데 성실함에 있어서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열정적이고 성실한데 그 증거로서 제가 어떤 목표를 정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만큼의 점수를 받았고 전교 몇 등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 대회 가서 수상을 이렇게 하였고 그 다음에 뭐 몇 등을 하였고 메달을 땄었고 이런 건 어때요? 저 혼자만 뭔가를 열심히 이루는 그런 에피소드인 거예요. 물론 좋죠. 하지만 어, 최근에는 좀 조직, 팀워크에 대한 가치가 좀 더 비중 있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. 사실 공무원이든 아니든 어딜 가든 혼자서 이렇게 싸매고 일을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. 누군가와 같이 협동을 해야 되고 다른 부서와 함께 일을 해야 하고 때로는 다른 기관과 협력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뭔가를 이루었어요. 나 혼자 잘했어요 보다는 조직과 함께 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해냈습니다. 이렇게 여러 사람의 공감을 잘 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. 조직에 잘 융화될 수 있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팀워크와 관련 있게 어필을 해주시면 조금 더 유리하게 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장점의 근거가 되는 객관적인 사실, 수치, 타인의 평판 등을 활용하셔도 좋겠죠. 단순히 제가 어떤 성과를 냈습니다 보다는 전년도 대비 몇 퍼센트 이상의 매출을 끌어올렸습니다. 이렇게 몇 퍼센트라고 하는 수치, 객관적인 자료인 거죠. 그런 것들을 얘기하였을 때 더욱더 신뢰도가 올라갈 겁니다. 그 다음 장점을 준비했다면 이제 단점 질문도 대비를 좀 해주셔야겠죠. 해당 직무 수행이나 공직에 부적합한 단점은 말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우리 어떤 단점이 있어요? 저는 좀 귀가 얇습니다. 사실 귀가 얇다는 거는 뭐 때에 따라 좀 귀엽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 그런데 청렴하고 공정해야 할 공무원이 뭔가 남의 말에 휘둘릴 수 있고 조금 안 좋은 얘기를 들었을 때 막 팔랑팔랑 할 수 있다. 이런 거는 사실 조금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. 혹은 저는 여러 사람과 일하는 것보다는 혼자 일을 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. 조직 생활에 조금 잘 어울리지 못하겠다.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은 말씀하지 마시고요. 단점은 말한 이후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합니다.
사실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. 내가 이런 단점을 솔직하게 말을 했다고 해서요, 면접관이 어, 나에게 마이너스를 주겠군, 그렇진 않습니다. 면접관 분들도 다 단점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단점 자체가 중요하진 않지만 그거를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극복을 하기 노력하고 있는지 그 노력을 더욱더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.